가수 이선희가 자신과 관련된 제자 이승기의 사태에도 어떠한 입장도 밝히지 않고 침묵하고 있어 책임론에 휩싸인 상태인데요. 최근 이승기가 이선희를 고소하겠다 선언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편취된 이승기 광고료 수익 일부를 이선희 가족이 나눠 가졌다는 것과 함께 이선희 딸이 권진영에게 사억 사천만 원을 증여받은 정황이 나오면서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이선희가 이승기의 법적 분쟁을 바라만 보며 침묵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 이선희와 권진영은 오랜 기간 금전적인 관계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선희의 거듭된 사업 실패로 당시 이선희의 매니저였던 권진영이 돈을 빌려준 이후로 마치 가족과 같은 특수관계가 되어서 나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관계이기 때문에 이선희 딸과 가족까지 동원되어 후크의 편취와 증여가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선희 자신도 관련된 이승기의 법적 분쟁을 지켜보며 침묵했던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 아닌가 싶은데요. 한편 최근 가수 이승기에게 고소당한 후크 엔터테인먼트가 이선희의 콘서트 굿즈 판매금 횡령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일월 삼일 한 매체에 따르면 후크가 이선희 친필 사인 씨디 등 콘서트 굿즈 판매금 일부를 세무당국에 신고하지 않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선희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진행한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굿즈 매출액 일억 천만 원이 발생했고 이 중 현금 결제액이 구천육백십만 원에 달합니다. 문제는 후크가 카드 매출 천삼백구십만 원과 현금 영수증 처리된 약 팔백만 원에 대해서만 부가세 신고를 했을 뿐 나머지 현금 매출액에 대해선 신고를 누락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모인 현금은 임원을 거쳐 고스란히 권진영 대표에게 전달되었다고 보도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팬들의 현금 결제를 유도했다는 의혹도 있습니다. 콘서트 현장에서 굿즈를 판매했다는 후크의 전 직원은 카드 결제기를 최대한 내놓지 말라는 지시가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후크는 한 매체를 통해 현금 매출분에 대해 부가세를 신고하지 않은 점은 인정하면서도 모두 업무적으로 지출했으며 현금 결제를 일부러 유도한 것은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침묵하고 있는 이선희는 권진영 대표의 횡령을 알고도 권진영으로부터 금전적 혜택을 받으면서 이런 일들을 침묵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선희가 자신과 관련된 문제에 어떠한 입장 표명도 하지 않는 것은 더 많은 추측만 만들어낼 뿐입니다. 한편 최근 이승기는 후크 엔터테인먼트를 고소했는데요. 이승기는 이천사 년 데뷔 이후 십팔 년 동안 음원 정산을 한 푼도 받지 못했고 후크 측은 자체 계산한 미지급 정산금을 지급했다고 밝혔으나 이승기 측은 정산금 계산 방식을 납득할 수 없어 법적 절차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이승기는 광고료 수익 또한 편취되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고 음원 정산금뿐 아니라 광고료 수익 편취에 대해서도 소속사 대표와 전현직 임직원들을 횡령과 사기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이외에도 권진영 대표는 폭언과 법인카드 사적 유용 의혹 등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목숨 걸고 이승기 죽일 거라던 권진영은 오히려 자신의 만행들이 계속 드러나면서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후크 측의 다른 의혹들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향후 법적 판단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